10월 29일 홀릿은 생방송을 하게 된다. 그런데
일단 홀라. 오늘 좀 여러분들과 궁금한 Q&A 사항들 몇 개 진행을 해볼게요. 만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희는 연애한 지 3년 정도 되었습니다. 셰프 죄송. <laughs> 그럼 이제 영상 못 올리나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유튜브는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합니다. 이사하나요? 이사는 안 하고요. 지금 제 집에서 신혼생활 시작합니다.
아내분 성함이 파이퍼이신가요?
아내분 성명이 파이퍼 아닙니다. <laughs> 신혼여행은 저희 괌으로 갑니다. 아내분이랑 같이 브롤 컨텐츠 찍을 예정이 있나요? 가끔 할 수도 있고요. 일단 이미 홀튜브 등장한 적이 있음. 이게 약간 충격적인 사실이죠, 여러분들. 이미 홀튜브 등장한 적 있음. 누굴까요? 뭐 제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자분들이 출연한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잉이는 아니고, 이잉이는 경미 여친, 제 친구 이잉이랑 그런 큰일 나지. 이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잉이는 제 친구 여친이고, 중간에 우엉이라고 나온 적이 있어요. 두 번째 이제 여자분들과 캐리 해드렸던, 챌린지 캐리 해드렸던 영상에서 나왔던 우엉이가 아내입니다. 사실 이때는 처음 본 것처럼 영상을 촬영했는데 <laughs> 페이크예요. 죄송합니다. 사실 3년가량 만났어요. 저희는 연애한 지 3년 정도 되었어요.
우리 이걸 속았던 거야.
<laughs> 속았던 거라고. <laughs> 자녀는 아직 없습니다. 자녀 없어요. 우리 결혼부터 해야지. 일단은 아들, 딸 물어보시는데 아이 계획. 결혼했으면 언젠가 아이 키우는 것도 인생의 큰, 되게 아저씨 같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쁜 딸 하나 나와서 키우고 싶습니다. 정말 이쁜 딸, 우리 와이프 닮은 딸 하나 남아서 키우고 싶어요.
결혼식 날 28만 2천 명 데려가 주세요, 제발.
결혼식 날에 28만 2천 명 구독자들 다 데려가 달라고요? 터집니다. 터져. 결혼식장 다 들어오지도 못해요. 자녀 이름은 아직 생각 못했습니다. 자녀 이름 추천받습니다. 자녀 이름까진 그렇고 태명 추천받을게요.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홀릿님이 UCC니까 유제품 죄송합니다.
유제품 탈락. 유제품 탈락. 이예은 어떠냐고요? 이름? 이예은? <laughs> 아니 제가 유씨인데 자녀가 이씨는 좀. 아, 유튜브 누구야? <laughs> 유튜브 누구야? 유튜브 뭐야 이거? 아니 여러분들 태명은 보통 이름이 아니라 태명은 뭔가 귀여운 걸로 하잖아. 두 글자. 성이 들어가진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정 여러분들. 이건 아무튼 제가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만남 이야기 해달라고요? 아, 첫 만남 이야기 되게 또 아재 같지만 첫 만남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은 우연히 되게 만났어요.
GBS님 후원 고맙다.
우연히 뭐 소개팅이나 이런 건 아니고 약간 자연스러운 만남이었어요. 자연스러운 만남. 지인의 지인 뭐 이런 식으로 자만추. 저는 솔직히 와이프가 너무 이뻐서 첫눈에 반함. 뭐 자만추라 가지고 뭐 딱히 그런 게 없네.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연락을 계속 꾸준히 하다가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전한 거라 가지고. 전 금사빠는 아니에요. 전 되게 신중해요. 이게 알게 되고 나서 6개월 이후에 사귄 듯. 6개월? 6개월 정도 그냥 알고 지내다가 금사빠는 아니고 저는 되게 신중한 사람이라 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고백 전 꿀팁. 이건 제 친구가 얘기해줬던 건데 이건 여담으로 고백 전 꿀팁. 내가 만약 내가 내일 고백을 할 거다. 내일 뭐 남사친, 여사친에게 고백을 할 거예요.
시윤님 멤버십 가입.
남사친, 여사친에게 고백을 할 거다. 근데 고백했을 때 100% 성공할 각이 와, 각이 보임. 이러면은 100% 사귀는 거예요. 근데 약간 1%의 불안감이 있어. 뭔가 고백을 했을 때 아, 고백 받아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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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불안한데 하면 100% 못 사김. <laughs> 고백하기 전에는 사실상 그냥 100% 알고 있는 거예요. 이미 서로가 좋은 거야. 그냥 서로가 이미 좋아가지고 좋아 죽는 상황에서 고백을 해야 서로가 이제 사귀는 거예요. 마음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백 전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딱 명심하세요. 내일 고백할 거다. 근데 내가 고백했을 때 마음속으로 이건 100%야. 아, 이거 오늘 이건 지금 고백해야 돼. 안 하면은 내가 이상한 거야. 지금 고백해야 얼른 사귀지 하면서 100% 성공할 것 같잖아요. 그러면 진짜 사귀어요. 왜냐면 이미 서로 좋아 죽는 거니까. <laughs> 근데 1%의 불안감이 있어. 받아줄까? 아, 좀 모르겠는데? 이러면은 안 하는 게 나아요. 100% 못 사귀니까. 아무튼 확신을 가지셨을 때 고백을 하셔야 여러분들 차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프로포즈는 어떻게 했나요?
프로포즈는 제가 했어요. 우리 여자분들도 요즘 프로포즈 많이 하시던데 제가 했고요. 제주도에서 분위기 쩌는 곳을 빌려서 했습니다. 이거 프로포즈 할 때 근데 사실 뭐 결혼 얘기 이미 다 나온 상황이었어가지고 프로포즈가 어렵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이미 결혼 얘기를 다 했던 상황이라서. 요즘엔 좀 그런 것 같아요. 결혼 얘기 이미 다 나오고 프로포즈를 먼저 하면서 결혼해줘 이런 경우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여담으로 또 요즘엔 한국 사람들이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결혼을 서로 하기로 확정하고 나서 프로포즈 하는 경우가 많은 듯. 외국에는 진짜 뜬금없이 급 프로포즈하고 리얼 나랑 결혼해줄래? 한 다음에 허락하면 결혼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반대인 듯. 외국은 진짜 갑자기 Will you marry me? 해가지고 막 반지 쩌는 거 막 사가지고 막 이렇게 열어가지고 주면 막 여자가 Holy shit, you ask me marry? 막 이러면서 막 별 놀란 척 다 하면서 막 해가지고 그때 결혼 sure 하면서 이제 결혼하잖아요. <laughs> 보통 한국은 근데 이미 결혼 얘기 다 끝나고 나서 프로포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프로포즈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남자 생각에. 보통은 <laughs> 여자분들도 이제 프로포즈 많이 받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프로포즈는 꼭 하는 게 좋아요. 아무튼 제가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는데 결혼을 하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홀릿님이 결혼하신 거 보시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우리 성룡이 아까 보니까 너무 눈물을 흘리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는데 결혼하는 걸 보니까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개구쟁이였던 형이 먼저 결혼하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좀 야 진짜 이 형이 결혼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자리가 정말 죽을 때까지 평생 같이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유튜버의 결혼식은 다르다 이런 걸 느꼈는데 확실히 이게 정말 짜임새가 있는 결혼식이라서 저는 약간 눈물, 지금 여기도 약간 눈가에 눈물이 있는데
아, 눈가에 지금 눈물이 있나요?
눈물이 지금 안 왔는데도 지금 눈물이 그런 상태고 저보다 이제 한 살이 많은 형인데 저도 이제 가야 되지 않나. 근데 정말 축하드리고 <laughs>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홀릿 형 너무 결혼 축하하고 나는 맨날 연애 못하겠다고 말했는데 죽어도 나는 소개를 안 시켜주구나. 정말 축하해. 진심이야. 행복하게 잘 지내.